안녕하세요. 미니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에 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주시고 기도를 주시고 그리고 찬양을 주신 이 모든 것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. 인간은 모두 다 인간적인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를 사랑하고 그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열심히 살고 성공을 추구하며 많은 노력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세상은 우리 인간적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게 답이 아닙니다. 우리 인간적인 사랑은 어쩌면은 일방적일 수 있고 그리고 강제적일 수 있으며 중독과 집착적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랑의 결과물로서는 만족감이 없고 공허함과 그리고 외로움을 남겨줍니다. 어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사랑을 추구하고 그 각자 개개인의 방법으로 우리 주위에 혈연과 지연으로 맺어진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합니다. 하지만 이 사랑은 잠깐 쾌락을 주지만 그 뒤에 많은 공허함을 가져다 주게 되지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인간적인 사랑으로 사랑을 실천하기를 바라시지 않고 우리 인간을 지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기 원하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을 주셨고 기도와 찬양을 주셨습니다.